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인 하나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새로운 형태의 방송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나왔는데요. 바로 스피커 홈쇼핑입니다. 처음 들어보시죠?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피커 홈쇼핑은요, 2016년 서울시 혁신형 사업으로 선정돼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세눈컴퍼니가 운영하는 사회적 경제 상품을 판매하는 방송입니다. 사회적 경제 상품? 말이 조금 어렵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쉽게 생각하시면 공정무역 커피처럼 다들 알고 계시죠? 그 공정무역 커피처럼요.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작지만 강한 멋진 기업들에서 만들어내는 상품들을 말합니다. 세눈컴퍼니가요, 이렇게 좋은 상품들을 어떻게 하면 365일 소비자들에게 소개할까, 그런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좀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지역에 있는 작은 기업들은 홈쇼핑처럼 이런 방송을 좀 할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한 끝에 만들어낸 방송이 바로 이 스피커 홈쇼핑이라고 합니다. 기대되시죠? 어디서 볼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북으로 들어오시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페이스북 페이지 스피커 그리고 사회적 기업가 포럼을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앞으로 이 방송들을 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사회적 경제기업의 제품과 서비스를요, 3분 내외의 홈쇼핑 방송 스타일로 제작하는 이 스피커 홈쇼핑은요, 사회적 경제기업과 공정한 세상 그리고 아름다운 세상에 관심이 많은 소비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